우리의 삶에 항상 찾아오셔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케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여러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와 사람들 딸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분에 찾아오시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에서 이제 제자를 맨 먼저 찾아가잖아요. 베드로 보세요. 밤이 맞도록 고기 잡았지만 헛수고했잖아요. 고향 가서. 자, 거기 가서 네가 고기를 많이 잡았냐? 아니요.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못 잡았어요. 그러니 그러면 깊은 데로 그물을 내려봐라. 이건 뭘 말인가? 거기 여러 가지 우리 영적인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만 간략하게 베드로가 순종해서 자기 상식에 맞지 않지만 내렸잖아요. 베드로는 어부였어요. 그 기후와 그 시에 고기는 절대 그 가운데 있지 않아요. 밖에 나와 있지. 그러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풍성히 잡혔더라. 할렐루야. 너희들이 많이 잡았느냐? 아니요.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못 잡았습니다. 바로 주님은 지치고 힘든 생활과 어려운 그 자리에 주님이 찾아왔어. 우리의 삶을 그 현장에 찾아와서 풍족하게 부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분이 저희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부흥의 열매도 여러분들이 기도로 눈물로 헌신으로 잘 힘써서 이런 열매들을 많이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 가면 여러분 행위 따라 열매로 그 행위 열매를 다 따먹고 천국에 여러분 집이 잘 지었다고 말씀했죠. 천국집 잘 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주님의 은혜가 비치면 여러분의 질병에서 해방시켜준다고 본문 8절에 단락해주고 있습니다. 눈먼 것이 다시 보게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소경이 눈을 뜨고 벙어리가 입을 열고 말하고 앉으며 일어나고 절뚝발이가 걷고, 할렐루야. 각생 질병, 각생 병화가 바로 주의 예수의 능력으로 다 고쳐지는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아픔이가 다 예수 이름으로 주의 여러분 시간 비춰서 다 치료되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치료받을 줄 알아. 고침받을 줄 알아. 나받을 줄 알아. 할렐루야. 믿음대로 되는 믿음. 믿음대로. 우리 믿음, 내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치료받고 고침받기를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보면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나의 법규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기가 치료받을 줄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말씀, 말씀. 그분이 역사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주님, 약속된 말씀인데요. 치료해 주세요. 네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은혜를 입으면 이렇게 질병도 해방시켜준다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병원에서 병 고친 것도 누가 하시는가? 하나님이에요. 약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그렇죠? 약으로 치료할 병이 있고 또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치료해주는 이런 역사도 있고 또 우리 목사님도 달란트가 있잖아요. 침술로 거기에 혈관을 뚫어서 치료하는 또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 손끝을 통해서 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또 치료를 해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모든 역사예요. 다 이게 역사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뭐예요? 도구에 불과해요. 여러분, 병원의 의사가 수술칼 들고 있잖아요. 그 수술칼 뭐예요? 의사의 도구예요, 도구. 그렇죠? 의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해요. 우리 목사님 뭐예요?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해요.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치료해서 치료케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치료는 누구예요? 사실 전능자 아버지. 우리는 뭐예요? 심부름꾼. 아멘. 모든 뭐예요? 내 믿음대로, 믿음대로. 할렐루야. 내 믿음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치료는 누구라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과학적인 것도 하나님의 주관하신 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고 아멘.
아멘.
이 시간 신유은혜가 강하게 강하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요 교회 설립을 하는 것을 잠깐 좀 간증드릴게요. 하나님 은혜를 체험했던 것입니다. 제가 집에서 한 1년 동안 조그만 그 구역 예배상 가지고 1년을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1년 있다가 건물을 주더라고요. 저기 서울 마포구 망원역 있는 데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건물 얻어서 거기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지금 같으면 의자도 좋지만 그 당시 제가 참 어려웠습니다. 늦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31살에 제가 예수를 믿고 부름받았어요. 그 안에 모든 걸 다 놓아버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뭐 그런 시간이 있으면 또 있으면 하겠고요. 이제 건물 얻어서 다음 이제 내일 모레 내일 그러니까 토요일, 그래 토요일 같아. 이제 건물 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의자가 없었어요. 그냥 뭡니까 그 비닐이 돗자리 있잖아요. 우리 저기 김성 목사님 잘 알 거예요. 지금 뭐 그 비닐 뭐 있잖아요. 예, 그걸 쫙 깔았어요. 한 50평 되는 지하. 그리고 겨우 강대상 하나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놓고 마음이 들떠가지고 설레가지고 집에서 학고방 집 30평 그 당시 아버지 주셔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참 오묘하시더라고요. 내가 세상 살 때는요, 나가면 활동 나가면 30만 원씩 내 호주에 돌았어요. 그 당시에. 그러면 한 일주일 그 돈을 보면 집을 한 채씩 산 그런 아마 우리 목사님 아실 거예요. 그렇게 제가 수입이 좋았어요. 근데 그 당시 그렇게 있으면서 이제 그때는 총각이니까 그냥 내일도 버는데 그냥 나 허랑방탕 다 지키고 다닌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어떻게 돼요? 우리 일대는 어머니가 일대 어머니, 일대 믿음이었고 제가 2대 2대. 어머니의 눈물의 열매로 제가 맺혀진 거예요. 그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눈물이 훨씬 내 자식들 다 잘 되는 것은 여러분의 눈물 물어보고 할 때 가정이 살고 자녀가 살고 남편이 살고 형제가 살고 이웃이 살고 교회가 부흥되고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살고 할렐루야. 그래 여러분들이 기도의 줄을 놓지 말라는 거예요. 그 어머니의 눈물의 열매로 제가 맺혀졌다니까요. 그 당시는 뭐예요? 허랑방탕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묘하게 저에게 소원을 시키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머니 눈물이 계속 중보기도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돈을 하룻밤에 30만 원 벌면서도 제가 모으질 않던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서 제가 30만 원 가지고 저기 마포 용마루 고개 밑에부터 신혼생활 했어요. 삽을 써야 돼가지고. 그런 말도 안 거죠. 나가면 30만 원 버는 녀석이 왜 돈을 갖다 저축을 않고 그렇게 허랑방탕 썼을까? 그러면 뻔하잖아요. 그죠? 결혼하니까 정신 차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마음에 이게 그것도 지금 생각 하나님께서 소원을 시켰더라고요. 아버지 하나님 계시면은 나 집 한 채 주면 그때 예수 믿을랍니다. 하나님 들어버렸어. 아, 그래가지고 학고방 30평 딱 집이 생기니까 야, 하나님께서 그 언제 기억하셨는지 저를 딱 교회로 인도해버리고 내 발로 저는 전도도 전도받고 그냥 내 발로 여러분 예배당에 찾아갔습니다. 특별한 계산이 특별한 케이스. 지금 생각하니까 특별한 케이스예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다 잡아가지고 막 저를 갖다 바울처럼 막 뒤집어 버리는데 엄청난 일을 체험했어요. 이제 그게 나와요. 제가 이제 교회를 해야 되는데 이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병을 고쳐준 은혜, 그것도 간략하게 좀 할게요.
제가 세상 살 때 허랑방탕 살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등에 지고 가라면 못 지고 갔지만 배에 담고 가라면 담고 가던 이 주랑가였고 고지망태 이것도 하루에 두 갑씩 폈고요. 뭐 할 때? 예수를 안 믿었을 때. 예수 믿고 나니까요, 그분을 체험하니까요, 제가 부활절날, 저는 특별하게 느꼈어요. 부활절날. 그것도 제가 영광이라 했잖아요. 어머니가 아들 집에 와요 하시요. 그러면 어머니는 새벽 예배를 나가요. 저는 시계를 거꾸로 생활했어요. 남들 출근하면 나는 퇴근하고, 남들 퇴근하면 나는 출근하고. 그럼 무슨 직업인지 알겠죠? 네. 그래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새벽에 저는 집에 오는 거예요. 건들건들하고. 그리고 어머니가 시골 한 번씩 올라오면은 예배당 가야 될 거예요. 새벽 예배. 대문 딱 열면은 딱 누구 맞죠? 어머니가 저를 마주치는 거예요. 저는 알잖아요. 속으로 아이, 부모님께 효도는 해보자. 아이고. 그런 건들건들 이제 건들건들 하면서 어머니를 쫓아가요. 이것이 새벽 발을 딛게 될 동기였습니다. 여러분, 교회 술 먹고 들어왔다고 해서 그분들, 그런 사람 여러분들 편견 두지 마세요. 여러분, 옷 잘 입고 왔다고 옷 못 입고 왔다고 노숙자라고 여러분들 편견 두지 마세요. 하나님은 한 명을 상당히 귀하게 계십니다. 그자가 하나님께 바꿔버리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어요. 다 소중하게, 다 소중하게. 다 소중하게. 이게 사랑이에요. 다 품어줘, 품어줘. 그래서 이제 부활절날 이제 맨 앞에 제가 이 예수님의 맨 처음 가면은 어디 갔는가? 저기 지금 우리 머리 쓰고 있는 우리 성도님 그 자리가 자리요, 그 자리가 거기 앉아 있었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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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 자리까지 하고 이 자리까지 그 자리 내 자리였어. 여러분, 예배당 보면 자기 자리 지금 자리가 있죠. 고정 자리가 있죠. 예. 이 자리가 되어버리고 그 부활절날 아침 새벽에 그 당시에는 이 본교에서 새벽에 드리고 여의도로 연합에 들어갑니다. 그 당시. 그러면 바쁜 사람은 집에도 갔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같이 연합회로 여의도로 모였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저는 그 당시 기도할 줄도 몰랐어요.
뭐 예수님 찾을 줄도 몰랐어요. 완전 초신자였으니까요. 그런데 거기 끝났으면 가야 될 텐데 그것도 하나님 은혜더라고 지금 보니까요. 붙잡아가지고 머리박 딱 쳐박고 의자에 딱 머리만 쳐박고 있는 거예요. 기도를 할 자입니까? 뭡니까? 그런데 그 당시 보면 강대상 목사님은 저 식당 밑에 기도하고 이 거리가 북 있는 자리가 북이 하나 있었어요. 이 드럼 있는 자리가. 그래서 이제 그 장소에 이제 머리만 숙이고 있었죠. 부활절 아침. 그런데요, 한참 이제 머리 의자에 숙이고 두 양반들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있었는데 한참 있다 보니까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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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북치는 소리가 상당히 들려요. 그래서 속으로 아니, 안식가락이 북 앞에서 기도했거든요. 저분은 기도하면 기도를 북치면서 한가 보다. 그래서 속으로 웃어서 제가요, 뭐 기도 시원하게 하네. 저는 자기는 기도할 줄도 모르면서 그것도 속으로 아이고 저 양반이 북치면서 기도한가 보다. 그러다가 갑자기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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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을 쓰고 울면서 뒤물어나지. 눈물 콧물 다 쏟아버리고 얼마나 악을 쓰고 울었더니 내가 악을 쓰고 우는 통에 이분들은 목사님이라 놀래가지고 간 것 같아요. 그분들은 알았겠지요. 아이고 이제 하나님 만났네. 예수님 만났네. 할렐루야. 속으로 기뻤겠죠. 울고 뒹굴고 콧물 눈물 다 쏟아내고 해가 중천에 떴어요. 이제 좀 진정되니까. 그런데요, 세상에서 느껴보지 못한 그 황홀감, 너무나 평안하고 너무나 좋고 할렐루야. 이게 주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좋았던 술, 담배는 3일 만에 딱딱딱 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10년, 20년 먹었던 술, 담배를 3일 만에 끊어낸 기적의 기적. 네? 요즘 그걸 끊으려면 뭐 금단상이 있고 어찌고 하는데 내가 속으로 너도 예수 만나봐. 그분의 체험해봐. 그러면 끊었죠. 할렐루야. 3일 만에 탁탁탁. 지금은 담배 냄새 술 냄새 맡지도 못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자, 이제 본론 들어갈게요.